반갑습니다. 오늘은 멋진 단엽중투 한 촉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작년 신화촉입니다. 아, 며칠 전에 어디 너 집에 뭐 놀러가지 해서 갖고 난을 많이 한다 그래서 갔다가 난이 너무 좋은 게 많아 갖고 한 두 개나 좀 구입해서 올라 그러니까 그 양반이 또 난을 팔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못 사고, 어, 요, 요 분이 한 분이 다섯 쪽짜리가 있었는데 키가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난들이 아주 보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같이 간 지인한테 이야기를 해서 좀 팔아라고 이야기를 했더만은 그 팔지를 않는다 그래서 어찌어찌 해갖고요, 신화촉 하나 떼가 왔습니다. 작년에 신화가 두 촉 올라왔더라고요. 저 뒷대에서 하나 올라오고 전진 쪽에서 하나 올라왔는데 여기 내 마음에 조금 들어서 한 촉을 좀 어렵게 분양받아 왔습니다. 아, 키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잎넓이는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난초가 성깔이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바당바당한 게. 음, 잘 배양해 보시면은 뭐 천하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. 뭐 호정이나 뭐 태왕 같은 거 하고도 또 잘 견줘 보면은 그런 또 이미지도 나타나는 그런 난이니까 한번 잘 키워 보시면은 음, 재미가 있을 난초입니다. 그 난초 상당히 좋더라고요. 아주 뭐 보면은 모양새가 딱 잡혀 가지고 상당히 참 좋게 보이더만은, 아, 이 난도 이제 자마가 하나 달려 있으니까 어, 올해 또 멋진 신화를 올려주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아무튼 종자가 조금 좋은 난초입니다. 한번 잘 키워보면은 어, 재미가 조금 있을 그런 난이 아닌가 싶으네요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튼튼한 뿌리가 잘 내려져 있고 자마도 좋은 위치에 잘 달려 있습니다. 올해도 멋진 신화 올릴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